DP케이블처럼 신선한 국내산 양상추, 눈으로 즐기는 꿀조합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맛있는 양상추 요리로 입맛을 돋우고 싹쓸이 해보세요. 5위입니다. 신선한 국내산 양상추 5통을 11,200원에 만나보세요. 아삭하고 싱싱한 양상추로 샐러드, 쌈밥 등 건강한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신선하고 아삭한 국내산 양상추 4통을 9,230원에 만나보세요. 싱싱함이 가득한 양상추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쇼핑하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국내산 양상추 400g. 아삭아삭 신선함이 입안 가득 퍼져요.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9,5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양상추 3통을 7,070원에 만나보세요. 아삭하고 신선한 양상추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한 국내산 양상추 한 통. 아삭하고 신선한 양상추를 2,980원에 만나보세요. 샐러드, 쌈, 채소 등 다채롭게 활용하며.